안녕하십니까. 왜관기러기맘 어, 귀농 십일 년차 어, 기러기맘 위블리입니다. 오늘은 항암밥상편입니다. 자, 깬 콩잎을 어제 밭에서 따왔습니다. 따와서 이렇게 절이거든. 잘 박아 절이 났는데 절이 갖고 지금 짜, 짜는 중입니다. 지금 깜빡하고 카메라 찍는 걸 깜빡했는데 이거 꼭 짜야 되거든요. 여기를 꼭 짜라 갖고 꼭 짜라 갖고 여기 김치통에다가 한 켜켜이 놓습니다. 씻어 가지고 어, 저는 콩잎이 보드랍고 작기 때문에 한 입에 먹으면은 먹을 게 씹히는 맛이 없을 것 같아서 세 개 그대로 놔뒀습니다. 차곡차곡 세 개 그대로 차곡차곡입니다. 차곡차곡 꽃잎이 깻잎이 세 개 맞죠? 세 개씩 세 개씩 차곡차곡 요래 놨습니다. 차곡차곡. 그래갖고 소금에 삼십 분 어, 천일염으로 이십 년 된 천일염으로 삼십 분 차곡차곡 해가 간쳐갖고 소금 쳐서 소금물에 담가갖고 지금 꼭 짜랐습니다. 이렇게 꼭 짜랐습니다. 두 손으로. 지금 한 손은 카메라 찍는다고 이렇게 있는데 두 손으로 꼭 짜라갖고 켜켜이 놓습니다. 자, 미리 준비해 놓은 것은 풀을 끓여 뒀습니다. 저는 통밀가루입니다. 통밀가루, 우리 통밀가루로 풀을 뻑뻑하게 씁니다. 뻑뻑하게 이렇게 뻑뻑하게 풀을 미리 써놔고 식으라고요. 그리고 청양고추 살이고 마늘점이고 또 양파 썰고 요거는 사과입니다. 사과가 산이 있으면 맛들면 맛있거든요. 물김치에는 시원한 맛도 강하고. 그리고 음, 그리고 매실청, 매실청이 어, 멸치젓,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젓하고 참치 액젓도 좀 있습니다. 참치액을 좀 넣고, 음, 보자. 어디 갔노? 이거는 개복숭아 효소도 좀 넣고, 소주도 네 숟가락 넣고, 소주 세, 저게 멸치 액젓이고, 이건 조선간장이고, 매실액이 어디로 갔지? 아, 여기 있네. 꽁꽁 숨어 있었구나. 매실액하고 넣을 겁니다. 자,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. 매실액, 여기 멸치액, 까나리 액젓을 멸치액이었는지 일단 멸치액젓인지 까나리 액젓, 참치액 좀 넣고요. 개복숭아 효소하고 저는 매실액을 넣습니다. 매실액만 넣어도 되고요. 개복숭아 효소는 우리는 그 개복숭아액이 많아갖고 강원도 가서 따왔거든, 우리 집 양반이. 그래, 자, 요렇게 넣겠습니다. 소주는 오래 먹으려면 한두 스푼 넣으면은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준비물은 요렇게 자 됐습니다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켜켜이 놓습니다. 켜켜이 켜켜이 아주 많이는 적게는 말고 한 뭉태기씩 한 뭉태기씩 넣고, 사과 좀 넣고, 양파 좀 넣고, 마늘 좀 넣고, 고추 좀 넣고, 빨간 고추를 안 따갖고 빨간 고추를 못 넣습니다. 그리고 요걸 또 이렇게 켜켜이 넣고 한 움큼씩 넣고, 자, 저는 이걸 어, 콩잎이 포실포실한 솜털처럼 있는 걸 위로 오게 합니다. 그러면 국물 이런 게 위에도 골고루 있기 때문에 밑으로 다 안 내려가기 때문에. 그리고 요 넣고 또 사과 넣고 양, 양파 넣고 마늘 절인 거 넣고 청양고추 넣고, 자, 그리고 이걸 꼭 잘라야 됩니다. 저 잠시만요. 자, 이걸 두 손으로 꼭 짭니다. 콩잎을 절인 걸 꼭 짭니다. 소금에 절인 겁니다. 소금에 삼십 분만 절이면 보드라워서 다 절여집니다. 경상도식 물김치입니다. 자, 이걸 쪽 자른 것 좀 탈탈 털면은 분리가 쉽겠죠. 그래가 요걸 켜켜이 또 한번 놓습니다. 반대로 한 케이 넣고, 자, 반대로 켜켜이 놨습니다. 켜켜이 넣고 나머지기 이제 여기 다거든요. 자, 사과 넣고 왕파 넣고 마늘 편 썬 거 넣고 다 넣습니다. 좀 많네요. 청양고추 넣고, 홍고추는 나중에 밭에 갔다 와서 썰이 넣을 겁니다. 홍고추를 넣으면 예쁩니다. 모양으로. 이것만 해도 되는데 홍고추는 넣는 건 모양으로 넣습니다. 빨갛게. 자, 이렇게 통이 딱 맞네요. 아, 너무 멋져요. 자, 이래갖고 여기다가, 자, 이거 풀을 풀을 쑤는데, 자, 요렇게 되도 또로록. 이거 냉매 잘 젖어 가지고 채를 안 걸려도 되거든. 원래 뭉글뭉글 있으면 채를 걸러야 되는데 이거는 잘 됐습니다. 가라앉은 것도 하나도 없고 내가 잘 저어줘 갖고 그냥 그만 그냥 붓겠습니다. 그냥 붓고요. 반, 먼저 반을 붓겠습니다.